안녕하세요. 다문화 활력 프로젝트 다정다감 목서윤입니다. 도내에 다문화 인형극을 올리는 어린이 극단이 있다는 사실 아시나요? 완주의 어린이 인권 극단인 서어나무는 고산면 어린이들과 학부모들로 이루어진 극단인데요. 어린이들이 생각하는 다문화 이야기를 극본으로 써서 무대에 올린다고 합니다. 최근에는 한 지역 축제에서 공연을 했는데 호응이 매우 좋았다고 합니다. 다문화와 인권에 대한 이해의 폭을 넓혀가는 극단 서어나무의 활동 앞으로도 기대해 보겠습니다. 남다른 시선으로 우리 지역을 들여다보는 다름 있다 시간입니다. 전라감영은 조선시대 전라도의 행정의 중심지였는데요. 최근 전라감사의 하루를 체험하는 프로그램이 일반인과 관광객을 대상으로 열렸습니다. 베트남 유학생 황선장이 직접 체험에 참가했다고 하는데요. 영상으로 보실까요?
전주요? 전통문화 도시잖아요. 부채 만들고 판소리도 배워본 적이 있고 한복 체험도 많이 해봤죠.
우리의 역사와 전통을 잘 보존하는 동시에 새로운 문화를 창조해내는 도시 전주. 전라감영, 그 시간여행지에서 전라감사의 하루를 만나봅니다. 전주시 중앙동, 이곳은 조선왕조 500여 년의 역사를 간직한 전라감영입니다.
선생님, 여기 뭐 이렇게 보면 완전 한국 전통적으로 느낌이 나네요.
자, 이곳은 전라감영인데요.
아, 그래요?
조선시대에 전라감사가 근무하던 관아입니다.
네. 네. 아, 그래요?
네, 처마 아래에 보면 선화당이라는 예, 현판이 붙어 있죠.
네. 아, 선화탕 그거 써 한자에서. 네. 네.
자, 선화, 승류, 이하, 하민의 준말인데요.
네.
임금님이 덕을 베풀어 백성을 교화한다라는 의미로 바로 전라감사가 근무하던 제1의 정청이에요.
아. 아, 그래요?
네네.
조선시대 호남과 제주를 관할했던 전라감영, 그곳의 책임자인 전라감사가 직무를 보던 곳이죠.
이 호랑이는 벽사의 의미, 나쁜 것을 액운을 막아준다라는 의미가 있고요.
네.
이 지금 용의 문양은 왕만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문양인데 감사가 가진 권한이 행정권, 사법권, 군사권까지 가진 아주 막강한 권한의 소유자였기 때문에 감사가 쓸 수 있었던 겁니다.
네. 그죠, 네네. 네. 네. 와, 그런 의미네요.
<laughs> 네네.
이곳에선 뭘 하고 있는 걸까요?
전라 감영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오. 사행시로 시서 체험을 시작해 볼 텐데, 시서 체험의 주제는 바로
주제는 바로바로 전라감영. 그때요 시제를 받아든 황선장이 사행시를 적어보는데 낯꽃이 밝은 걸 보니 술술술 풀리는 것이렸다. 옆나라 일본에서 온 손님들도 열심히로구나 그려. 자고로 기품 있는 선비라면 직접 지은 시 한 수는 읊을 줄 알아야 하는 법. 시는 영혼의 울림이라고 한 바 황선장의 시를 들어볼까요?
전주 전라 감영에서 라면은 먹으면서 옛날로 돌아간다. 감정이 더 깊고 영원히 잊지 않겠다, 이곳을.
모든 분들이 의미를 담아서 정성스럽게 사행시를 적어주셨기 때문에 우리 모든 여러분들께 장원을 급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마패라도 주는 건가요? 선화당의 모습이 담긴 기념품이네요.
의미 있는 거는 전달하고 싶은데 그렇게 안 나오네요. <laughs> 진짜 어려워요. <laughs>
이곳은 전라감사가 휴식을 취하며 때론 연희를 열었던 관풍각인데요. 전통악기를 배울 수 있는 체험 프로그램이 열리고 있습니다.
이 악기는 일단 해금이고요. 우리나라의 천연악기입니다.
네.
엄지손을 밖으로 이렇게 조금 더 힘을 주셔가지고 네, 이렇게 밀어주시고
네.
활대와 중현과 유현 두 줄을 잡는 법만으로도 꽤 어려운데요.
아,
바깥쪽으로.
이것만 배워도 일주일 걸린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이게 들으면 약간 좀 슬픈 느낌이 나요. 뭐가 저는 엄마 아빠 그리워요. 고향을 그리워요. <laughs> 네, 그런 느낌이에요.
제대로 배웠는지 황선장의 연주 실력을 들어볼까요?
이런 슬픔을 여기서 다 보낸 거야. 소리 왜 안 나오지?
힝, 속았죠? 감사가족의 거주 공간이었던 내아에서는 관찰사 다과체험이 진행됐는데요.
여기는 무슨 체험 있어요?
손님이 오셨을 때 여기 전라감영 내하에서 귀하신 분을 초대해서 다과상 차림을 해서 초대를 해서 이렇게 같이 함께 드시거든요.
네네. 너무 영광이네요.
이제 대추는 네, 얼굴도 예뻐지고 네.
맛있게. 아, 어떻게?
<laughs>
씨도 없고요.
네.
말하지 않으면 제주인 줄 몰랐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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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렇게 정성을 들여서 하나하나 만들어서.
너무 맛있네요.
네. 맛있죠?
네, 맛있어요.
네.
곶감 호두마리를 처음 맛보는 황선장.
어때?
저는 곶감 보통은 그냥 곶감만 먹었는데 그렇게 또 맛있는데
네.
호두 같이 있으면 식감 달라요. 그 고소한 느낌 맛도 나고.
호두는 옛날 과거 시험 보러 갈 때 머리가 좋아진다고 해서 호두를 많이 먹었어요. 네. 그래서 건강을 생각해서 이렇게 지금 나오는 과일 곶감에다가 호두를 넣어가지고 말이를 해가지고 네, 맛있게 드시면서 또 건강도 챙기는. 네.
여기에 몸을 녹여줄 뜨끈한 차 한 잔이 빠질 수 없죠.
진짜 맛있어요.
한국 문화는 모든 귀하신 분이 오시면 이렇게 정성을 들여서 대접하는 문화였어요.
응.
네, 오늘 귀하신 분이 오셨으니까 네.
느껴요. 네, <laughs> 네. 영광입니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그 외에도 다양한 전통놀이를 하다 보니 시간 가는 줄 모르는데요. 오, 제기차기는 양발차기 신공까지.
베트남에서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배웠어요. <laughs> 한번 배울래요? <laughs>
어느새 어둠이 찾아오고 하지만 전라감사의 하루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여기는 낮에하고 밤에 느낌이 다 되게 달라요. 완전 달라요. 그럼 여기는 어떤 프로그램을 진행하신 거예요? 그래요.
오늘 저녁에 펼쳐지는 공연은 관찰사의 업무 재현을 연극으로 보여드리고 맞습니다.
아, 연극이에요? 아,
그리고 또 찾아오신 관람객들에게 멋진 공연을, 연희 공연을 선보여드리는 하루의 프로그램입니다.
네네. 아,
드디어 본 공연의 막이 오르고 전라감사가 직무를 보던 선화당 앞마당에서 연극을 통해 전라감사의 하루를 재현해냅니다.
전라 가명의 복원 이후에 전라 감사의 모습을 재현하는 것이 참 개인적으로는 의미가 있고 어떤 자부심도 느낍니다.
또 과거 이곳을 찾은 손님들을 위해 연희를 베풀었던 것처럼 흥겨운 국악 공연도 펼쳐집니다. 열정 넘치는 공연에 추위도 잊었는데요.
쌍무는 전 진짜 빠졌어요. 입을 계속 벌어서 보는 거예요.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그렇게 그런 정도예요.
관객과 함께 호흡하는 공연에 저마다 좋은 추억을 남겨갈 것 같은데요.
좋아요. <laughs> Oh, it was very beautiful. Yeah, I think it's really cool that it's so traditional, but it's still very nice.
Oh, thank you.
너무 재밌었고요. 퓨전 음악이어서 또 아이도 민요를 쉽게 접할 수 있던 기회가 된 것 같습니다.
외국인 입장에서 역사적인 장소에 갔을 때 뭐 안내판만 봐서는 뭐 이해가 안 된 데가 많아요. 그런데 전라 감사가 예전에 뭐 관풍각에서 풍류를 춤췄던 것처럼 저도 오늘 뭐 같은 장소에서 간식 먹고 뭐 악기는 연주하면서 예절로 뭐 여행을 떠나온 기분이었어요. 외국인 친구들과 함께 와도 더 좋겠다고 생각도 들었어요.
다양한 전통문화 체험을 통해 전라감영을 이끌었던 전라감찰사의 하루를 엿볼 수 있었던 오늘. 역사를 품은 복합문화 공간에서 여러분도 색다른 즐거움을 느껴보시면 어떨까요?
다문화 가족들의 영상을 통해 문화의 차이를 이해하는 랜선 다문화 가족 시간입니다. 오늘은 베트남으로 가보겠습니다. 스튜디오에 나와 계신 응우에 씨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응우에 씨는 지금 전주 살고 계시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시골과 도시 생활 중에 어느 쪽을 더 선호하시는 편일까요?
저는 시골도 좋아하지만 제가 젊어서 그런지 편의시설 많은 도시 생활은 더 선호해요.
아, 그래요?
네.
네.
아마 나이를 조금 먹게 되면 그때 그 시골 생활도 괜찮은 것 같아요.
네네. 그럼 지금은 현재 만족스럽게 계시겠네요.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베트남의 최한솔 씨도 연결해 보겠습니다. 한솔 씨 안녕하세요.
Xin chào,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한솔 씨는 베트남의 도시 생활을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도시 생활과 농촌 생활 중에 어떤 걸 더 선호하실까요?
도시에 있을 때는 농촌이 좀 그립고, 농촌에 가면 또 도시에 가고 싶고 그러더라고요. 하나 골라야 된다면 그래도 도시에 조금 더 맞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자, 오늘은 한솔 씨가 베트남의 일상을 담은 모습을 영상으로 준비했다고 하거든요. 이 영상 보고 또 이야기 함께 나눠보시죠.
자기야, cái này 자기 làm hả? Dễ thương. 와.
아, 시골집은 가는군요.
시골집이네요.
Với 오빠 dọn nhá.
Hôm qua thì một chị gái dọn rồi mà để dọn lại.
오케이. 이야. <laughs> 저희 청소 좀 하고 이따가 다시 보여드릴게요.
오랜만에 방문해서 뭐 청소를 하는 모습인 것 같죠.
음.
안녕톤. <laughs>
Cái này cũng hoa. Buổi chiều quay thì chắc nhìn thấy hoa hồng nữa.
음.
Oppa, hôm nay cái cây thì lớn rồi.
Hả? Cái đó là cái gì?
Hoa giấy và táo, táo xanh á.
Ồ, táo, 애플.
Ờ, mini.
이야.
아, 굉장히 아늑하고 멋진데요?
와. 네, 너무 아늑해 보이네요.
Để tối về không có thấy đường nữa.
<laughs> 좋아?
Trời,
Mà khi nào mình ăn cơm?
지금
오케이. 배고파요.
와이프, 네.
그야말로 여유롭게 일상을 즐기는 모습이랄까요?
오, 어, ăn được đúng không?
네.
Ờ, cái này ăn được á.
자기야, 뭐해? 빨리 들어가자. Tối quá. 어.
Đang chụp
<laughs> 빨리. 가자. <laughs> 귀여워. 와, 저희의 조촐한 밥상이 차려졌습니다. <laughs> 잘 먹겠습니다.
바비큐 하는 모습은 한국이랑 비슷한데요.
맛있게 해주세요.
<laughs>
네, 비슷하네요.
음.
아, 두 분의 모습이 참 보기 좋네요.
네, 역시 신혼 부부예요.
<laughs>
<laughs>
기분이 한껏 좋아지셨나 봅니다. <laughs> 예사롭지 않으신데요.
네.
알겠어.
아, 맛있겠다.
맛있는 저녁 식사까지 마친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한솔 씨 우선 영상 잘 봤고요. 보니까 집이 굉장히 좋아 보이던데요. 아, 이게 어떤 공간인지 소개 한번 해주시죠.
이제 이 집이 이제 건강이 제가 좀 안 좋았었을 때 그때 이제 아내가 준비해서 알아봤었던 네, 그런 집입니다.
아, 그렇군요. 베트남의 젊은 도시의 부부가 이렇게 그 시골 지역에 또 다른 집을 마련한다는 게 사실 흔하지는 않은 일일 것 같은데 어떤가요, 한솔 씨?
예전보다는 확실히 많이 있다고 들었어요.
아,
네, 젊은 사람뿐 아니라 또 전체적으로도 이렇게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
아, 그래요? 그럼 이렇게 세컨 하우스를 좀 외지에 갖는 그런 문화가 점점 생겨나고 있나 보네요. 네네. 응우엔 씨는 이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예, 영상 보면 너무 좋아요. 영상에 나온 집이 너무 아늑해 보이고 약간 한국에 있는 세컨 하우스와 비슷한 느낌이네요.
네, 맞습니다.
네.
아, 아까 영상 보면서도 이야기했지만 약간 그 시골에서 체험할 수 있는 그런 체험 숙박시설 같은 느낌도 들었거든요. 굉장히 잘 마련돼 있어서 보는 사람들도 되게 기분이 좋아지는 영상이었습니다. 한국에서는요, 젊은 층 사이에서 이제 시골이나 이렇게 농촌 지역으로 가는 귀농귀촌을 꽤 하곤 하거든요. 네, 베트남에서는 어떤지 모르겠어요.
예, 옛날에는 베트남 사람들은 대부분 도시를 더 선호했습니다.
네.
근데 최근에는 베트남의 도시 청년들한테도 시골 생활이 점점 인기가 많아지고 있어요. 예, 그래서 아마 도시의 복잡하고 답답한 인상에서 벗어나려는 그런 이유인 것 같아요.
네네. 한솔 씨가 보시기에는 이 베트남의 젊은 사람들이 주로 어떤 이유로 귀농귀촌을 하는 것 같나요?
일단 도시의 집값이 또 비싸다는 이유가 있고요. 젊은 친구들이 이제 안정성이 없는 도시의 삶이 조금 두렵기도 하고 귀촌을 해서 이제 온라인 판매를 한다던가 아니면은 뭐 농작물 재배를 한다던가 그런 경우가 많이 늘어났다고 해요. 온라인으로 하는 것들이 많이 발전이 돼서.
도시 지역의 집값 문제는 한국도 마찬가지 상황이기는 한데 그래도 어떻게든 그 지방을 떠나서 도시로 가고 싶어 하는 현상이 좀 두드러지기는 하거든요. 베트남의 도시 사람들에게는 그 시골이라는 지역이 좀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 곳일까요?
예, 약간 베트남 사람들은 이렇게 도시와 농촌 이렇게 인구가 차이 많이 크지 않아요. 그래서 아직에는 그 시골에서 즐기고 사는 사람도 아직 많아요.
아, 그렇군요. 한국은 지방에서 나고 자랐어도 이제 성인이 되면은 어떻게든 서울로 가고 싶어 하는 모습을 좀 볼 수 있는데 베트남은 그렇게까지 심각하지는 않다.
네. 네.
네네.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베트남의 정겨운 농촌 생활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네, 함께해 주신 한솔 씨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나와주신 응우엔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햅쌀이 나온 지난 8월 말부터 이루어진 산물벼 수매 분위기는 매우 좋았습니다. 수확기에 앞서 일부 지역에 병충해가 퍼졌지만 더 큰 피해를 주던 태풍이 어느 해보다 적어 쌀 품질을 포함한 작황은 양호했습니다. 쌀 가격도 꾸준히 회복되면서 곡창지대인 김제에서는 산물벼 40kg 한 포대에 우선 지급금으로 지난해보다 높은 6만 5천 원이 지급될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최근 쌀값의 변화가 심상치 않습니다. 지난 4월 이후 꾸준히 오르던 쌀값이 지난달 갑자기 곤두박질치기 시작한 겁니다. 정부가 약속했던 80kg 한 가마 기준 20만 원 선은 유지되고 있지만 강세를 보여야 할 수확기 쌀값이 뒷걸음질 치는 사례는 이례적인 상황입니다. 지난해 쌀값 폭락 사태를 겪은 정부는 일찌감치 벼 재배 면적을 3% 가까이 줄였습니다. 그 결과 생산량이 368만 톤 정도로 지난해보다 2% 이상 줄어들 것으로 예측됐습니다. 전북 지역 역시 재배는 5.6% 줄였고 생산량은 무려 7% 이상 줄 전망입니다. 이처럼 수요 대비 공급이 줄면 당연히 쌀값이 올라야 정상이지만 정반대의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이유는 시장의 불안감 때문인데 최근 몇 년간 큰 적자를 봐온 미곡 처리장들이 향후 쌀값 하락을 우려해 저가의 쌀을 쏟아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추수 전에는 원료곡이 모자라 가지고 좀 괜찮았습니다. 근데 이제 추수가 끝난 다음에 물량이 한꺼번에 나오다 보니까
그나마 제값을 받을 수 있는 수확기에 쌀을 풀어 재고 부담을 줄이겠다는 계산입니다.
심리적인 요인이 많이 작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부에서 말한 대로 20만 원 이상을 지키기 위해서 뭔가 선제적이고 과감한 대책을 발표하지 않을까.
시장에서는 정부 약속과 달리 쌀값이 20만 원 아래로 떨어질 경우 자칫 패닉 현상마저 우려된다며 격리와 같은 선제적인 조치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창익입니다.
보다 독자적인 지방정부 운영이 가능해질 것으로 기대되는 전북특별자치도시대. 특별한 변화의 하나로 오로지 전북을 위한 이민비자 자격 신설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전라북도가 안고 있는 소멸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외국인들을 대거 끌어들이겠다는 전략. 작년까지 3만 8천 명 수준인 도내 외국인 체류 인구를 대폭 끌어올려 이민 자격을 부여하고 농산업에 필요한 인적 토대를 마련한다는 겁니다. 비자 발급 권한을 틀어쥔 법무부가 그간 반대 입장을 고수해오다가 최근 입장을 선회하면서 물꼬가 트일 것으로 기대가 모입니다.
특별자치도를 출범하면서 들어가는 그 조항에 대해서 상당히 전향적으로 지원해드릴 생각입니다.
하지만 한계는 명확합니다. 특별자치도 설치 법안에 명시된 전라북도의 권한은 외국인에 대한 이민 비자 추천권. 이민 비자 자격을 부여하는 건 전적으로 중앙정부의 몫으로 남아 있습니다.
이 문제는 중앙에서 정확하게 통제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야만 아까 말씀드린, 그러니까 왜냐하면 지방에서 생각하는 니즈와 국가 전체에서 생각하는 구도, 저희는 이걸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특정 지역의 정착을 조건으로 한 이민 비자 신설에 나선 건 전라북도가 처음. 하지만 지금의 상황이라면 지역 실정에 맞는 외국인 인구 정책을 펴기엔 역부족일 수 있습니다. 다만 도내 14개 시군을 이민 정책의 테스트 베드, 그러니까 시험장으로 활용하기엔 충분하다는 게 전라북도의 입장입니다.
우리가 잘 운용을 하고 법무부와 협의해서 하게 되면 앞으로 어떻게 보면 지방 이민이나 외국인 근로자들에 대한 지방 정부의 권한들이 좀 더 많은 획기적인 개선도 되지 않을까.
지역이 낯선 외국인과 외국인이 낯선 지역민들이 융화되는 과정에서 부작용도 예상되고 있어 공감대를 얻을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전라북도는 전북특별법이 원만하게 통과되면 내년 말까지 지역에 필요한 외국인 수요를 파악해 채비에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MBC 뉴스 조수영입니다.
전주시 다문화 가족지원센터에서는 네일아트 봉사활동에 함께할 자원봉사자를 모집합니다. 이번 봉사활동은 11월 22일과 23일 이틀 동안 이뤄지고요. 전주시에 거주하는 결혼 이주민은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다문화 활력 프로젝트 다정다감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